자 오늘의 실시간 주제 바로 존재감 없는 포켓몬 이상형 월드컵을 하면서 그 존재감이 없는 그 포켓몬 도대체 너희들은 누구시냐 세상에 얼마나 존재감이 없으면 이런 게 있을 줄이야 그 치코리타가 불판쓰리 아니야 치코리타 전문어 존재감 있지 않아요? 아, 야, 우리 치코리타를 무시하고 말이야 어? 치코리타가 얼마나 대단한 치코리던데자 근데 웃긴 거는 내가 이거 하려고 했는데 16개밖에 없는 거야 포켓몬이 16강인 거예요 그 말은 얼마나 존재 방향이 없길래 그 많은 포켓몬 중에 딱 16마리만 나왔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과연 어떤 포켓몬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지 그 존재가 없는 포켓몬 지금 시작합니다! 두마리는 솔직히 많이 잡지 않습니까 이거? 나 이거 잡았는데 알아서 쓴거 어디에서? 나 근데 버렌지나를 처음 들어봤어! 나 이런 애를 처음 봤는데? 여러분! 이 버렌지나를 알고 계십니까? 나는 왜 처음 봤지? 나 진짜 버렌지나 처음 봤는데? 얘가 지금 이 워글 다음이구나. 벌차이하고 버렌지나인데 어? 아, 나얘 캐몬고에서 봤어. 아 얘가 근데 얘 진짜 존재감 없다. 얘 내가 보긴 봤는데 얘 진짜 존재감이 없어요. 악비행이죠. 날개가 작아서 날 수가 없고 포동포동한 엉덩이를 지키는 것은 먹어버린 먹이의 뼈다. 버렌지나 저는 얘가 존재감이 없어요. 얘예요. 예. 자 다음은 치렁데스 완나입니다 이번에 바이올렛 할 때도 치렁 나왔잖아요. 안다 모른다로 가면 안 됩니다. 그냥 포획만 하고 끝나 그리고 얘가 있는지 없는지 조차도 몰라 그게 존재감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 치렁을 내가 잡고 아 내가 치렁 잡았다 갖고 다닐까? 나 이런 생각 해본 적이 없어 수많나를 잡았다? 그래 덩치가 있잖아 그리고 가지고 다닐까? 고민하지 않을까? 또 하나는 풍만이 쓰긴 했죠 치렁으로 가자 잡았는지 조차도 모르는 거지 그러니까 박스에 넣어놓고 장고 대 네오라이트 포켓몬고에서 수많은 장고를 잡았어요 하지만 전단한 번도 장고를 쓴 적이 없습니다 애장님들 유튜브 몇년더 하실 인가요 계속할게 그리고 네오라이트 는 제가 이거를 아르세우스에서 잡았는데 말이죠 한 번도 공격에 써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이게 되게 웃긴 게장구가 되게 세 보이잖아. 근데 얘를 안 쓴다? 장구는 세비포와 사이가 안 좋은 독특한 설정이 있거든요. 아하. 나 솔직히 장구 같아. 네오라이트는 그래도 어 물고기다 내가 이런 기억이 있어. 장고로 갑시다. 얘 진짜 얘는 그거야. <laughs> 뱅크대 포르마입니다. 아, 뱅크 몰라. 처음 봤어. 모르는 건 알아보자. 역대급이야. 여기 안 나온 건 뭐다? 그만큼 존재감이 없다. 어, 역대급이야. 어, 쩔어. 아무리 검색해도 나오지 않아. 야. 어, 얘 진짜 장난 아니다. 얘는 없어. 검색해도 벌이 많았어. 호구에 있어요. 그고나한 번도 못 봤어. 얘 진짜 역대급이다. 이거는 도록마나이야 왜냐면 킹키는 이번에 주인공이 됐어. 왜냐면 바이올렛에서, 스칼렛 바이올렛에서 얘를 진화를 시켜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존재감이 있었어. 얘를 나무에서 이렇게 떨어졌잖아. 아르세로스에서 얘를 잡았어. 얘는 절대 내가 박스에서 꺼낸 적도 없고. 어, 그냥 잡았다. 솔직히 침바루는 존재감이 없다고 하기에는 장침바루 때문에 안 됩니다. 우리 장침바루로 진화시켰잖아. 아르세우스에서 장친바로가 있어야 장친바로를 가지고 가야 뭐뭐 뭐 미션이 해결되는 게 있었는데 얘 세비퍼는 이번에 바이올렛에 있었던 거 같거든요. 하지만 존재감이 없더라. 자, 세비퍼 갑시다. 자, 헌테일 대 바랜드입니다. 이것은 정답이 나와 있습니다. 김별님이랑 만나봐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 홀리홀리님 감사해요. 이거는 헌테일이야. 나 얘를 처음 봤어. 자, 얘는 헌테일인데 이게 뭐야? 367번. 어. 여기 존재감 없는 이유가 있네. 무척 깊은 바닷 속에서 살기 때문에 긴 시간 동안 사람들에게 발견되지 않았다. 얘로 갑시다. 노란 키의 남해일입니다. 이둘다 얘네 둘다 아르세우스에 있었어 근데 얘가 신비록이 되기 때문에 얘는 존재감이 있었지. 하지만 남해일을 내가 다 잡아봤자 아 얘입니다 얘. 애니야 아기 고양이 여름이 귀여워요. 나중에 고양이 보여줄까요? 이거 뭐하지? 나 뭐하지 이거? 골드도 도님은 장고를 선택했고요. 아 나도 장고야 솔직히 왜냐면 내가 포켓몬고에서 장고를 그렇게 잡아도 얘는 의미가 없어 장구 갑시다 그래 장구 가자 세비파는 그래도 어찌기는 어쩌지 그래 아부크한테 붙여 브로마담대 뱅크입니다 저는 이미 마음에 일등 정했어요 예 알지. 자봐 포켓몬 위키에 가볼게요 포켓몬 위키 자 뱅크 쳐봅니다 와 진짜 충격적입니다 웬만하면 다 있거든요 없습니다 포고에서만 나옵니다 어 헌테일로 가죠 헌테일은 시메에 살아서 본 적도 없어 아 어, 민재일상님 <laughs> 버렌지나 대치료입니다치료이 진짜 존재감 있지 않을까? 치료은 진짜 없잖아. 근데 난 얘를 몰라. 얘가자얘 몰라. 모르는 애 가겠어. 자, 장군의 뱀크입니다. 크흐, 여러분 이미 정해져 있어요. 검색을 해도 나오지 않아. 그면 너야. 뱀크 가자자 고양이 할혀서싫어요 고양이 안 할게요. 무조건 할힌다고 생각하지 마. 자, 버렌지 헌테일 대 버렌지나 여기에서는 헌테일로 가죠 저는 뱀크라고 치면 뱀크 나무이키가 나와요 아 진짜? 뱀크 치기 있어요 뱀!크! 안 나와 nope. 뱀크 미안하다 네이버 통합? 여기 네이버 통합이잖아요 여기 여기가 통합이잖아요 지금 통합에 와 있거든요 여기 통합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나오죠? 자 한번 가봅시다 어떤 포켓몬들이 과연 1등을 하고 있는지 한번 봅시다 구경이나 해봅시다 오! 역시 역시 헌테일하고 뱀크가 앞뒤를 다투고 있네요 근데 애니언니 보고해 백크 삭제됐을걸요? 남의 일 도록마다 다 우리가 생각했던 거. 딱 이거 이거 이렇게 있네요. 키링키는 역시 맨 끝이죠. 키링키 이번에 주인공이었기 때문에 뱀크가 아니라 뱀크라고 쳐보세요. 뱀크로 알았어. 뱀크 나오긴 하네. 미안해. 나왔구나. 에스터 타입 브레인 포켓몬입니다. 이제 와서 네가 이렇게 나오다니 그만큼 네가 존재감이 없다는 소리야. 아 이런 친구였군요. 미안합니다. 미안하네. 뱀크야 너가 이름이 아이가 아니라 어이인줄 이제 알았다. 애니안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